안녕하십니까. 삼성전자 SK하이닉스입니다. 자, 지난주 금요일 아니었으면 진짜 좀 수모를 겪을 뻔한 그런 한 주였습니다. 상승은 했지만 어쨌든 음봉이었어요. 예. 자, 월요일 출발이 예, 좀 갭이 떠서 음봉의 효과가 또 있었습니다만, 자, 만약에 뭐 금요일날 이 정도에서 예, 그냥 금요일 종가에서 출발했다면 좀, 좀 다르겠죠. 양봉이 나왔을 텐데. 자, 어쨌든 지난주 특이할 만한 것들은 외국인들 수급이 상당히 좀 좋아졌다는 거, 받쳐줬다는 거. 예. 자, 요날만 살짝, 예, 살짝 좀 좋지 않았어요. 양매도 나오면서 뭐 시장도 불안정한 흐름을 보였기 때문입니다. 자, 반도체, 예, 내년은 또 어, 좋은 사이클을 가져온다는 얘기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. 에이치비엠 때문에. 예. 자, 세계적으로 뭐 지금 디램 값도 오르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예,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돼요. 예. 자, 그리고 예, 뭐 금리 인하까지 뭐 곁들여진다면 좀 경, 그 투자에 좀 인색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예, 좀 효과가 좀 좋을 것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뭐 제목처럼 이번 주, 예, 이번 주가 확실한 방향성을 보여주는 주간이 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 주 그대로 일로 좀 관통하길 좀 바랍니다. 자, 칠만 이천오백 원, 칠만 삼천오백 원 매물 소화하는 시간이 제가 생각보다 오래 걸릴 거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쪽에서. 근데 예, 오래 걸릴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생각보다 더 오래 걸리죠. 예, 여기서 W자 보이면서 예, 굉장히 고전하는 모습이에요. 근데 이번에는 관통 가능성이 좀 있어요. 예, 이번 주간에 그 힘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. 자, 만약에 이번 주 주봉 종가가 이만 칠만 이천오백 원 위, 당연히 그 위에서 마감돼야 되고, 그리고 칠만 삼천오백 원, 예, 여기 육백 원 요 라인이죠. 여기에 근접한다면 그냥 다음 주는 바로 돌파 가능성이 있어요. 물론 이번 주 돌파하면 더 좋습니다만. 예. 자, 에프오엠씨 결과, 씨피아이 결과, 예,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SK하이닉스는 많이 먼저 올라왔어요. 삼성전자보다 먼저 올랐기 때문에 조금 주춤한 바가 있어요. 자, 주봉 역시나 음봉 보였는데 얘는 하락 음봉이죠. 예, 얘가 뭐 큰일 난 건 아니에요. 예, 뭐 잘못된 거는 전혀 아니고, 마찬가지로 SK하이닉스도 갔던 발걸음을 같이 갈 가능성이 높아요. 예, 삼성전자가 조금 <clears throat> 뒤처졌기 때문에 수급적으로, 예, 그 시간적으로 뒤처졌기 때문에 좀 보조를 맞출 필요가 있었습니다. 예. 자, 삼성전자, 어, 칠만 <clears throat> 여기 요 자리 있잖아요. 칠만 삼천육백 원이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는 뭐 십삼만 삼천오백 원이라고 보면 돼요. 예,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걸 지금 고가를 높여놨잖아요. 그죠? 이미 십삼만 사천육백 원. 예, 먼저 높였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뭐 훨씬 좀 빠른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<clears throat> 중요한, 중요한 지지점이라고 말씀드린 십삼만 원, 십이만 구천 요 얇은 라인, 요 라인이 중요했어요. 근데 자, 보시면 금요, 월요일은 대충 버텼는데 화요일날 딱 거기가 시가에서 떨어졌죠. 그리고 금요일날 딱 그 자리가 저항이 됐어요. 금요일 고가가, 어, 십이만 구천백 원, 그죠? 십이만 구천 원이 딱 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늘이라도 여기 다시 안착하고 이번 주는 여기, 여기를 뚫어내는 거는 뭐 쉽진 않게, 물론 어려울 건 없습니다. 예. 자, 씨피아이랑 에프오엠씨 결과만 잘 나오면 뚫는 건 어려운 건 없습니다만, 예, 안착하는 게 일단 더 중요하겠죠. 그래서 십삼만 원짜리 이번 주 안착하고 최대한 또, 예, 이전 고가 건드리는 그런 흐름들 갱신하면 더 좋고요. 예, 그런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. 자, 반도체가 지금 이차전지에 비해서 실적은 뒤지고 있어요. 하지만 안정성에 있어서는, 그리고 내년, 예, 그리고 바, 업황 바닥이라는 측면에서는 반도체가 유리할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이번 주 반도체가 좀 괜찮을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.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. 자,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